우리 맨날 막 버디버디 시절.
그쵸. 있죠? 저는 간식곤주. 네, 그거 있죠. 간식곤주.
알지, 알지. 막 이상하게 하는 거.
깍대기. TM, TM도 있고 이렇게.
아이고.
TM 붙인 사람 나와, 솔직히.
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.
난 TM은 안 했다, 야. 언니 설마 주?
알겠죠? 그 뭐지? 미음, 주, 미음 한자 그거 누르면 기호 나오고.
맞아. 맞아. 추억이네요.
그거 엄청 썼죠.
네, 그러게요.
그래서 민아, 넌 뭐야?
<laughs> 나는 아직 기억나는 게 이거는 막 이런 느낌은 아니야. 느낌이 아니, 그러니까 꼰쭈 이런 것도 물론 했어요, 저도.
뭐야?
근데 <laughs> 막 간지틱 언니 막 이런 거 있잖아.
유행이었죠.
근데 나는 했던 게 지금 기억나는 게 내가 무슨 게임 닉네임이 되게 오랜만에 그러니까 오랜만에 생각하는데
야, 뭔데?
변명하지 말고.
나 발작 증세였어.
뭔지 알아. 저도, 아니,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. 살짝. 저는 메이플 스토리에서 닉네임 아이디가 막 수면죄. 약 이름 가지고.
네. 언니 뭐예요?
저는
공부벌. 아니, 언니가 덕후라면 뭐라고 지을 것 같아요?
아, 덕후라면 저는 예전에 그거에 꽂혔었어요.
응.
제가 특별한 별이입니다. 이렇게. <laughs> 제가
그게 뭐야? 아니, 저 언니는 약간 진지한 덕후네.
특별 문별이라고. 아, 제가 어떤
특별 문별이래.
아니, 근데 아니, 제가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고등학교 때 자기소개를 하는데 뭔가 특별한 걸 하려고 제가 고민을 했죠.
뭐, 상상 초월이야.
아니요, 저는 특별한 문별입니다. 이렇게 할지 고민했던 게 특별이었어요.
어.
대부분이 뭐야?
뭐야? 안녕하세요, 김영선입니다. 이렇게 하잖아. 안녕하세요, 특별한 언니. 나는 그 생각 자체가 오던이네.
진짜.
네, 그랬었던 적 있지.
대박이다.
자, 화이팅. 주머니 손 났다가. 자, 컷!
이게 웃겨.
복사하기 붙여놓은
그 내 인생 뭐 흑역사다. 지난번 출연했을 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
흑역사.
그건 왜 그렇게 생각해요?
안 좋은 기억이었나 보네요.
아무래도 이제 좀 뭔가 모든 걸 오픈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살짝 좀 수치스럽기도 하고. <laughs>
내가 보니까 얘 사기꾼이야. 야, 얘 사기꾼이다, 얘.
무릎을 꿇어요.
지금 이게 지어내는 거야, 맞아. 언제 앞으로 나가냐고, 언제! 아, 진짜 미치겠네.
혹시나 내 맘 들키진 않을까.
삐졌어?
아니.
어쩌면 우습진 않을까. 꼭 참아왔었던 그
네가 좋아. 넌?
뭐가?
넌 왜 말 안 해줘?
아니에요. 문별 언니 개인기 해줘요. <laughs> 네가 좋아. <laughs> 왜 나는 할 수
정상 작동. 안녕하세요.
지금 이 순간 솔로 감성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가 좋아. 네가 좋아. 네가 좋아.
이 상황에서 얜 또 왜 이래? 아, 우리 뭐 하는 짓이야 지금?
어? 어? 이 상황에서 얜 또 왜 이래? 아, 정상작동. 정상작동. 제발.
아, 진짜. <laughs> 가오나시. 너도 개인기 하나 해달래. 나 없는데? 정상작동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있어. 내가 만들어줄게. 자, 정상작동부터 시작하자. 하나, 둘, 셋. 정상작동. 얘 왜 이래? 정상작동.
그거 아니에요.
뭐예요, 뭐예요, 그러니까. 하나, 둘, 셋.
어?
이 상황이 좀. 아, 이거 나 알았다. 뭔지 알았다.
이 상황에서 얘 왜 이래?
아니요, 아니요.
정상작동.
정상작동. 이거잖아요. 이거 맞잖아요.
저 진짜, 나 눈물 나. 그거 할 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
못 보겠다. 못 보겠다 이러면. 안 볼란다.
안 저 죽는 줄 알았어요. 진짜.
저 보여달라고요. 하나, 둘, 셋.
어, 진짜.
여기만 쳐. 정상작동.
같이
이거 하라고.
들어가려고
아, 저는 다른 거.
내가 언제 방금 꼈어.
아니, 오바를 한 거지. 다른 거.
뭘?
시은이 선배님. 하나, 둘, 셋.
어떡해요?
민혁 선배님. 하나, 둘, 셋.
어떻게 해야 돼?
문별이. 하나, 둘, 셋.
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
네.
나도 부자인데?
무슨 부자요?
난 말하지 않아도 개인기가 딱 있는데?
우래요. 저는 조금만 가져가요.
잠깐만, 나 지금
이게 뭐야?
아,
이거 아니야. 말을 해야 돼.
이렇게.
이건 아니야. 아니.
감사합니다.
이거 읽어주세요.
문별이 너는 음계로
느끼하게 해야 돼.
문별이 너는 음계로 치면 레쯤? 도를 지나쳐서 내가 미치기 직전이야.
우와.
아님 파쯤? 이미 내가 미쳤어. 정상 작동.
아니, 왜 그게 거기 나오냐고. 여기 멍든다고.
좋아. 와, 진짜 글 잘 쓰신다, 근데.
와, 짱이다.
My baby, oh sweet, let's groove. 지금까지 We are Mamamoo. Telling you my heart. Hey, piano man, 이 음악의 끝은 내게로. The piano man, 이미 할 얘긴 다 한 걸로. 네 마지막 남은 멜로디는 너랑 나랑 둘만 그렇게 들을래.
여러분, 내년에도 마마무 많이 사랑해주세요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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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